됐죠? 아, 뭐, 뭐 하는... 아니에요. 나, 나 아니에요.
처음부터 계획했다면 흉기도 준비했을 테고 신발도 신었겠지만 티비 때문에 가보니까 사람은 혼자 있고 하필 칼은 손 닿는 데 있고 순간적으로 눈이 뒤집힌 거죠. 우발적 살인.
아, 아니에요. 내가 갔을 때 벌써 죽어 있었어요. 놀래서 나오려는데 근데 옆에 옆에 막 목걸이랑 그딴 게 그러면 안 되는 거 아는데 내가 진짜 뭐가 씌어가지고. 그치만 그게 다예요. 안 죽였어요.
현장에는 어떻게 들어갔습니까?
문 열어줘서, 안에서 열어줘서 들어갔어요.
누가?
그걸 내가 어떻게 알아요?
들어가 보니 벌써 죽어 있었고 집에 다른 사람도 없었다. 방금 강진섭 씨 본인 입으로 한 말인데. 피해자 가족은 아들 모친뿐이고 아들은 군복무 중, 모친은 외출 중. 집에 혼자 있던 사람이 이미 죽어 있었다면 문은 누가 열어줬을까요? 귀신이 열어줬습니까?
내가 벨을 누르니까 분명히 안에서 열어줬다고요. 어, 아! 그놈이 범인이네! 안에 있던 놈! 그놈 잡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
범인이 사람 죽이고서 밖에 누가 오니까 친절하게 문까지 열어줬다.
그거야! 내가 들어가야 뒤집어 씌우니까요.
그런데 안 들어갔지 않습니까? 마당에서 주웠으니까.
본대로 말해봤자 안 믿을 거니까 그랬죠.
뭔 전과자가 전과 숨기고 남의 집 안방까지 드나드는 일을 일부러 골랐으냐?
아, 미치겠네 진짜. 아니, 전과자라고 무조건 사람 죽여요? 내가 갔을 땐 온 집안이 벌써 난장판이었다고요. 믿어주세요.
왜 보냈습니까? 탄원서 왜 갖다 넣었습니까?
당신이 그 검사야. 네가 죽였어. 네가 우리 엄마 죽였어.
왜 안 말렸습니까? 대답하세요.
우리 엄마 살려내.
탄원서 내용 봤을 거 아닙니까? 죽을 거 알았잖아! 자, 남편이 시킨 거 맞죠? 남편이 뭐라고 하면서 보내라고 했습니까? 나 죽으면 아이랑 같이 잘 살게 해주겠다 남편이 약속했을 겁니다. 둘이 먹고 살 방편을 마련해 놨으니 그러니 협조하라고 해서 탄원서 보낸 겁니다. 최근에 목돈 들어온 거 있죠? 그거 남편 목숨값인 거 알고 받았습니까?
네가 돈 받고 편지를 보냈다.
저기요.
대답하세요. 남편 죽은 거 억울하면 대답하십시오.
억울해. 억울해. 속이 터지도록. 속이 터지도록 억울하고 분해.
자, 정확히 남편이 뭐라고 하면서 보내라고 했어요?
응. 겁만 준다고 했단 말이야.
음.
진짜 죽는 거 아니라고 했단 말이야. 아, 나 어떻게 살으라고. 아, 나 혼자 애랑 어떻게 살라고 죽어. 애도 있는데.
가보시죠. 벨이 울리고 대문이 열리기까지 걸린 시간은 십일 초. 오른손잡이, 옆구리는 얕고 팔은 칼에 스쳤고 목, 치명타.
계십니까?
삼십칠 초. 삼십칠 초면 강진섭은 이미 집에 들어와서 살해 현장을 목격했어야 돼. 문을 연 다음 죽인 게 아니라 먼저 죽이고 범인이 열어줬다면. 죄송합니다.
이씨, 이게 지금 죄송하다는 태도야? 네 눈엔 동료들이 다 개똥으로 보이지? 싸잡아 병신 만든 소감이 어때? 기수열이 한번 시켜줘?
죄송합니다.
이확, 일 벌려놓고 죄송하답니다. 경위 섰어?
네.
어딜 가? 여기 섰어?
남자친구 있습니까?
왜요?
결혼을 약속한 사이인데 어떤 사람이 경희님 집안을 망하게 해서 그 결혼이 깨졌어요. 그럼 그 남자친구는 그 어떤 사람을 어느 정도까지 미워하게 될까요?
음, 치정 사건 맡았구나.
왜?
어디 계세요? 긴급회의요. 지금 부장님실.
지금? 알았다.
내가 범인이면 여자는요? 내가 알지도 못하는 여자를 왜 찔러요?
모른다는 건 네 주장이고 박무성한테 거절당하고 독이 오를 대로 오른 네 눈에 여자가 걸려들었다면? 차장과의 관계를 밝혀달라고 했더니 나이도 어린 게 단칼에 거절하던가? 그래서 수법을 바꾸기로 한 거지. 이 여자를 이용해서 차장에게 벌을 주자. 경고를 내리자. 이쪽으로.
그렇게 악독한 인간인 주제에 연약한 척을 해버렸네요. 기절한 여자를 이고 지고 매달아 놓기까지 하고는 저까지 것도 못 들었으니 실망시켜드려 죄송하네요.
그래, 매달아 놨어. 온 세상 다 보라고. 차장이 범인이면 왜?
그건
누구보다 소리 소문 없이 처리할 사람이 왜?
어디 가세요?
식당.
아니 어떻게 지금?
지금 안 가면 끝나.
게요?
아니요.
이 와중에 삼촌 팬이에요?
여자한테 전화했을 때 저 노래 들었습니다. 이미 납치된 후였는데 그땐 몰랐지만.
어디서부터요? 그냥 처음부터? 아니면 후렴구부터?
그런 게 의미가 있습니까?
어디서부터요?
음, 모르고 모르...
어? 같은 노래 맞아요? 아이고, 어이구, 허리 좀 펴요. 어? 생긴 거 번듯해갖고. 좀 화났어요? 화났는데? 화났어요?
아닌데요?
예? 예, 화났는데. 화났는데 제 얼굴 표정이 완전 그랬는데? 화났어요. 봐봐, 이렇게 했다고? 우와, 이렇게 해가지고 이거 뭐야, 이랬다고. <laughs> 똑같죠? 선물, 선물.
왜요?
혹시 제보했어요?
제보자가 범인이라고 했는데요.
맞으면 맞다고 여기서 얘기해줘요.
아닌데요.
미아야.
근데 내가 사실을 말하는지 어떻게 알고 믿어요?
누가 믿는데요? 나 안 믿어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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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웃었다. 웃었다 지금. 웃었죠?
내가요?
음, 웃으니까 이쁘네. 왜냐면? 기다려봐.
아, 저, 저, 아니, 선물을 하지 마요. 왜 보고만 있었습니까? 왜 싸우지 않으셨습니까? 왜 그 긴 시간을 그냥 숨어만 있었습니까?
황시목, 닥쳐!
법을 무기로 싸우라면서요. 정작 본인은 뭐하고 있었습니까? 그게 가족을 위해서였습니까? 본인이 두려우셨던 게 아니라!
조용히 해!
그만! 아이가 문제가 있으면 부모는 서로를 미워하게 되죠.
그럴 때일수록 더 똘똘 뭉쳐야 되는 거 아닌가? 더 보듬어주고?
그런 가정도 있겠죠. 어딘가에는.
검사님 부모님은요? 머리 수술한 거에 말 안 했어요.
뭐 그게 뭐라고요?
지금은 안 아파요?
네, 안 아파요.
됐어요, 그럼. 또 아프면 얘기해요, 그때. 하긴 말을 해줘도 뭐 해줄 게 없네. 그래도 말해요. 병원에 옮기기라도 하게.
네가 공항에서 찾은 건 공범이 아니야. 넌 국제선 출국장으로 곧장 갔어. 네 여권까지 챙겨서. 그런데도 출국에는 아무 관심이 없었지. 범행을 저지르고 이 나라를 뜨는 게 목적이었다면 일단 아무 노선이나 비행기를 타고 떠나는 게 맞아. 그런데 계속 누군가를 찾고 있었단 말이야. 그 만나기로 한 사람이 공범이었다면 전화를 했거나 만날 약속을 미리 했겠지. 여기저기 헤맬 필요 없이.
공범 같은 거 없습니다. 나 혼자 했어요.
네가 체포되던 그날 그 시각에 공항에 누군가 또 있었던 거야. 넌 그놈 잡으러 간 거고 도망치려고가 아니라. 출국장 입구까지 갔다가 다시 돌아와서 그제서야 티켓을 끊으려고 한 것도 이미 그놈이 안으로 들어갔다고 판단했기 때문에 들어가서 그놈 잡으려고. 누구야 그 새끼?
더 이상 할 말 없습니다.
이 새끼! 미래도 버리고 앞으로 어떻게 되든 상관없다는 사람 공항까지 달려가게 만든 놈 누구야? 기분이 어땠을까? 죽어있는 영은수 옆에 네가 즐겨 쓰던 장미무늬 칼이 놓여져 있을 때, 누군가 영은수 죽이고 네 흉내내고 있다고 생각했을 때, 너 엿먹이고 너 병신 만들려고 연쇄의 일환인 척 계략을 꾸민 걸 알았을 때 잡아야지. 어떤 새끼인지 눈에 불을 켜고 잡으려고 했을 거야. 왜? 넌 이유 없이 사람 죽이는 사이코하고 스스로 다르다고 여기니까. 죄 지은 사람들 전부 죽여도 된다는 과대망상. 그 사이코 새끼들보다 더한 새끼니까. 내 사건이라서 범인도 금방 알아낸 거지. 그치?
잘 가요. 가는 건 못 보겠죠.
잘해요, 승진. 하는 건 못 보겠지만.
이게, 이거 하나 시킨 거예요? 뭐야. 와, 어쩜 이렇게 사람이 변한 게 없어. 이거 그때 짜서 못 먹었던 막, 막 못해서 먹었던 그건 나 뭐 라면 먹으려더니.
아주머니가 바뀌었어요.
<laughs> 아주머니가 바뀌어가지고 지금 이거는 안 짜?
입이 왜 그래요?
<laughs> 아, 이거? 왜요? 이뻐요?
이상해요.
그래요?